아멘. 우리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 창세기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의 삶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창세기에 보면 일 장부터 십일 장은 하나님의 오리지널 스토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조 이야기가 들어가 있죠. 어, 오늘 그 이야기의 시작인 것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딱 이 말씀 구절이 딱 아멘으로 믿어지는 분들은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보통은 우리가 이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딱 들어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셨습니다 라고 딱 되어질 때 우리 가운데 제일 먼저 부딪히는 건 세상에서 뭐죠? 창조론과 진화론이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고 대립하고 거기에서 각자의 이야기를 주장하게 되죠. 그렇죠? 진화론을 이야기할 때 많이 하는 건 왜 특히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냐면 과학을 근거하기 때문에 과학에 근거된 이야기라고 이야기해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설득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한 번쯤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과학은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 거지만 그 존재의 근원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 과학은 어떠한 현상, 어떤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만 그것에 대한 존재의 근원들을 설명할 수 있는 건 과학이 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라 이야기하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무엇이요? 믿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결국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믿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아멘이라 화답하는 거죠. 그것을 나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곧 여러분, 우리가 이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뭔가 무겁고 심오하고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이 세계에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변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과학이 발달하여 과학이 증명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그래서 심지어는 몇십억 년 광년까지 넘어서도 그 우주의 세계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렸을 때는 최소 단위의 어떤 원자, 분자, 뭐 원소 이렇게 있지만 더 많은 단위가 지금 우리에게 막 계속적으로 발견되잖아요. 그러니 점점 더 우리는 과학에 대해서 신봉할 수밖에 없게 되고 과학이 우리에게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어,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이 우주의 세계를 보면, 이 창조 세계를 보면, 이 질서의 세계를 보면 여러분, 어떠한 것을 만들었을 때 이것이 어떤 질서에 의해서 계속적으로 유지되어 옵니다. 그죠? 이것을 무엇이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지구가 조금, 조금이라도 태양에 가까워지면 모두가 다 타 죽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조금의 어떤 현상들을 우리가 한 걸음 이렇게 물러나서 보게 되면 도대체 이 세계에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에 대한 그 근원을 자꾸 들어가 보면 신비롭고 놀랍고 이게 얼마나 질서 있게 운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계속 막 그러잖아요. Something great 막 그러잖아요. 어, 그 위대한 무언가, 그 우리의 그 위대한 무언가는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오늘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이 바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인간의 시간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 이 성경책은 과학으로 하나님을 증명하는 책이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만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그 역사에 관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관한 인물들이 등장하는 것이고요. 그 안에서 그 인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만 담고 있습니다. 그 주변인들은 그것에 대한 어떤 어떤 자료에 불과한 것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성경을 하나님의 언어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언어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언어를 빌려서 사용하셔서 쓰는 것뿐이죠. 시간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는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세요. 그건 우리 입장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영원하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제, 오늘, 내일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원래 그 자체가 시작이요 완성이고 시작과 끝이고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질 수 있죠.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이 시간 속에 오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그 시간 속에 나타내어 주시는 게 무엇이냐라고 할 때 이 창세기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고 우리 그 뜻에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신 그 새하늘과 새 땅, 완전하신 그 영원한 자리에 너희를 이렇게 인도하실 것임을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밝혀 보여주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야, 하루가 멈췄대. 야, 이거 그러면 분명히 우린 시계로 보면 분명히 멈춘, 과학적으로 하루 멈춘 날이 있대 막 따져보고 막 이러잖아요. 여러분, 성경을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 여전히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구 사진 보시죠? 딱 지구 사진을 보고 와, 이건 지구다 그러죠. 그럼 지구를 바깥에서 보신 분 여기서 한 명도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것을 보고 지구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일 절 한번 보실까요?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라는 말은 베레시트 이렇게 이야기인데 레시트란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어떤 그 태초 시간의 그 시간이 언제야라고 묻지만 하나님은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르시되 그 말씀으로 명하셔서 시간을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게 레시트, 태초, 제일 으뜸이라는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그 시간 속에서 이제 내 뜻을 너희들의 역사 속에서 너희 시공간 속에서 내 뜻을 보여줄게 이 뜻이에요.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이 태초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순간 뭐예요? 그것은 완성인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돈이 많은 사람이 무언가를 계획을 했어요. 그러면 그것은 웬만하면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그 계획대로 되죠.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 야, 돈만 있었으면 이거 다 했어. 돈만 있으면 이거 다 했어. 뭐 이런 이야기 우리가 우스꽝스럽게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꼭 그 뜻대로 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좀 바꿔서 내 입장이 아니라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 순간, 그러니까 보통은 하나님이 예전에는 이렇게 해서 가라사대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요즘은 이르시되 이렇게 개역개정에서는 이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것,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마르라는 그 뜻이 있는 모든 것은 주의 뜻대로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명하심, 하나님의 말씀은 그 시작과 이미 완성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성경을 찾아보면 그 처음, 우린 시간이란 개념으로만 둘 수 있지만 그 제일 으뜸 처음이라 하는 이것을 성경에서 보면 그 성경에 썼던 그 레스트와 똑같은 언어로 쓴 똑같은 단어의 의미로 쓴 구절이 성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을 보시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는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기서 근본이란 단어와 태초란 단어가 동일하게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이 만물을, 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멘. 다시 한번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밝혀 보여주셔서 그 뜻을 이 시간 속에서 통하여 원래 뭐야 다시 영원의 자리로 들어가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게 계시록에 나와 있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과 함께 거하여 고통과 애통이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친 찬란하게 있는 그곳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창세기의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이야기입니다. 피곤하죠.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태초가 어쩌고 저쩌고 창조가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물론 말씀 가운데 제가 계속 설명을 하겠지만 이 창세기를 쓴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죠. 모세가 쓴 그 시대적 배경을 보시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서 광야 가운데 이 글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죄악된 삶 속에서 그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살다 보니 옛 습성, 옛 자아가 그대로 남아있어 홍해를 가르고 그 기이한 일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뭐요? 배고픔과 힘이 생기면 늘 지도자를 욕하고 때론 힘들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그들에게 아니야, 너희들 그런 옛 습성대로 사는 삶이 아니야. 너희들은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너희를 이렇게 계획하시고 이렇게 만드셨어. 그 이야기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먼저 제일 먼저 수신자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뜻은 뭐예요? 우리 이야기잖아요. 너희들 또 하나님 믿는다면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렇게 되어지니 그 속에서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하나님은 널 위해서 이렇게 창세 때부터 널 위해서 이렇게 계획하신 거야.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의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삼 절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있죠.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러면 하나님이 한국말로 했을까요? 히브리어로 했을까요? 헬라어로 했을까요? 어떤 말로 했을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했으니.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이 무슨 말을 했을 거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없죠. 하나님이 곧 그냥 그 생각하는 그 자체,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 순간이 뭐요? 완성이라는 거죠.
그냥 인간의 언어를 사용했다 안 했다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의지가 그 말씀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냥 하나님이 뜻하시는 게 뭐예요? 성취고 완성인 거죠. 그렇죠? 근데 그 말씀이 또 누구를 예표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말씀은 누굴 뜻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 만물, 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지 성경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하나님을 증명하는 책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성취, 하나님의 완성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창세기의 끝에 보면 뭐죠? 무엇이 기록되어 있죠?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해서 슬픔과 애통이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가득한 그곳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우리 살자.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 뜻을 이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 천지를 만드신 이 사건은 이 시간 속에서 너희들의 삶을, 너희들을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그냥 너, 너, 너를 위해서 이렇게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직 누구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드러낸 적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고 순종하며 나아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신 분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너무 피곤하죠. 힘들죠. 어떠한 이야기를 나에게 와 아멘 이렇게 받아지는 말씀도 있고, 그죠? 하도 피곤해하신가 제가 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어느 날 저희 어머니께서 전화가 왔습니다. 결혼을 안 하고 있는 아들을 생각하다가 말씀을 마태복음 읽다가 스스로 된 고자가 있다는 이 말씀을 보고 혹시 아들 마태복음 몇 장 몇 절을 찾아봐 찾아봤습니다. 너무 웃었습니다. 일단은 너무 웃었습니다. 혹시 스스로 된 어머니도 미친 듯이 웃기 시작했습니다. 둘이서. 맞습니다. 어머니 아들 앞으로 하늘고자라 불러주십시오. 그랬죠. 네. 여러분 그런 말씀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습니까? 저희 어머니는 진짜 믿음으로 저한테 그랬어요. 아, 우리 아들은 혹시 스스로 된 주를 위해서 네, 하늘고자. 그래서 그렇게 저장하라고 그랬어요. 하늘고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그냥 말씀 한 구절을 그냥 탁 해가지고 여러분 하, 나의 올해의 말씀이야. 똥 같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그거 왜 싫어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책갈피에 다 넣어요, 성경. 그러면 막 말씀대로 살 것처럼 거기에요 하늘고자 같은 말씀 구절이 들어간 적이 있습니까? 저는 그런 거 하나 넣어놓고 싶어요. 딱 갖고 남자들만 있, 자 남자들 고르십시오. 자 스스로 된 하늘고자 누가 될지 딱 하나만 넣습니다. 자, 오 형제 당신은 하늘고자입니다. 네, 그거 올릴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는 다 그럴싸한 것만 넣죠. 선지자들이요, 끔찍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들을 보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놀라운데 우리는 내가 먹고 싶은 것만 편식하면서 먹으면요, 어느 순간 기형화되어 있고 잘못되어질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기꺼이 여러분 하늘고자라도 아 기꺼이 나는 하늘고자 되겠습니다. 이 정도의 넉넉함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머니하고 위트 있게 웃을 정도로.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잖아요. 여기에서 천, 하늘 이야기할 때 성경에 있으면요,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대기권의 하늘과 대기 밖에 있는 우주와 또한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죠? 삼층천이라고 하잖아요. 누가 갔다 왔죠? 바울. 그래서 삼층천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하늘, 그 하늘, 땅은 오늘 말한 오늘 성경 몇 절이 나오죠? 이 절에 나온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하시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혼돈하고 공허와 흑암으로 된 땅을 하나님께서 뭐요? 그 시간 속에서 하나씩 창조하며 질서 있게 만들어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이 더럽혀지고 이러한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 땅의 질서는 무질서 어둠 가운데 있는 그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된 그 땅, 거기에 그 깊음은 뭐야? 바다를 뜻하는 거군요. 그 바다 속에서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이 살피시고 보호하신다, 운행하신다, 이 뜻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곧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 무질서한 이 질서, 이 흑암에 있는 너희들을 하나님의 질서 있는 그 세계로 어떻게 운행하고 있는 건지를 너희들은 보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창조 바라라는 건 그냥 무엇이 있는 게 아니라 없음에서 있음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야기는 모세 때 모세가 썼습니다. 모세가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여전히 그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가리고 나와 있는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 자기가 조금 배고프니까 뭐라 그래요? 원망하고 불만, 불평하고, 그죠? 조금 자기 뜻대로 되어지지 않으니 금송아지까지 만들어 그 우상숭배하는 그들에게 아니야, 너희들은 이 땅의 것으로 너희들 감히 비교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님을 하나님의 창세 전부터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계획하셨고 이 뜻으로 너희들을 인도하시고 있는 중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A와 B가 있습니다. 반드시 A의 자리 가면 너희들 파멸 스올로 빠져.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그들을 이끌고 나와 B의 자리로 갔는데 B의 자리로 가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배가 고파요. 주리고 힘들고 어려운데 그들이 원망하죠. 내가 A에 갔었으면 이렇게 배고프고 힘들지 않았을 때 왜 목사님은 나를 이 자리로, B의 자리로 나를 계속 끌고 가십니까? 그래도 A는 아니란다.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A로 가는 순간 우리는 스올에 빠지는 게 맞습니다. 다시 저 애굽 땅에 가면 내가 이렇게 주리지도 않고 배고프지는 않았을 텐데 그들은 다시 돌아가길 원하잖아. 아니요. 그 자리가 바로 혼돈과 공허와 무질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 셋째 날에 식물과 채소를 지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첫날 빛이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모든 생명은 빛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태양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라고 명하신 건 뭐죠? 그냥 태양의 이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 우리가 보일 때는 너희들의 생명이 어떠한 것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 같지만 너희들 안에 수분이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하지만 그 모든 생명의 근원은 누구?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할 때 그 생명의 근원, 생명의 원인은 곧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때 비로소 어둠, 빛과 어둠, 낮과 밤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건 뭐냐면 혼돈과 공허, 흑암이 있는 이 세계에 하나님의 빛이 있는 것, 무질서한 이 창조 세계, 그러니까 이 무질서한 어둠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빛이 있을 때 그것이 질서 있게 아름답게 완성되어지는 가리로, 자리로 간다는 것을 우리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계속 예표되는 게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한번 볼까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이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뭐, 예수 그리스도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정리해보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시간과 역사 속에서 그 혼돈과 흑암과 이 모든 공허 속에 있는 이 무질서한 이 어둠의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이 모든 것을 질서 있게 아름답게 운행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곡함도 없고 슬픔도 없는 그 나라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의 피로 세워진 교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의 자녀? 빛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
그러면 여러분의 빛이 드러나는 그 자리에는 반드시 얼음이, 어둠이 발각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끔 교회 가보면 왜 이상하리만큼 이렇게 아픈 분들, 정신이 힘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있는 자리에는 그런 게 맞습니다. 세상에 이스라엘 쫓긴 그들을 내쫓는 게 아니라 그들이 뭐요? 어둠의 권세 잡은 자들 그들의 마음과 몸과 영들을 다 흔들어 쥐어 폐허의 그 스올에 빠지게 하여 파멸하여 지옥으로 끌고 내려가려 하니 그들이 깨어질 수밖에, 힘들 수밖에 없죠. 왜 믿는 우리가 힘들 수밖에 없습니까? 이 보이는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로 들어가려다 보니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잖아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으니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고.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니까. 그럼 하나님 저희 좀 데려가 주십시오. 근데 하나님 데려가십니까? 아니, 속히 너희를 데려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세상에 들어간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 들어가서 내가 거룩하게 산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게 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뜻이니까요. 하나님의 뜻은 그냥 너무나 아름답게만 모든 게 진짜 그 끝에 가면 진짜 완전하고 완전한 아름다움이 있지만 이 땅에서는 반드시 때로는 말할 수 없는 어둠과 그 영적 싸움이 반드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려움도 반드시 있고요, 힘듦도 있는 게 맞습니다. 왜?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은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넘어뜨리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그렇게 믿음 있게 일주일을 살더니 어래 화요일쯤 넘어지니까 너무 행복하다. 사단은 그러고 있습니다. 수요일쯤 넘어질래? 목요일쯤 넘어질래? 예, 사단은 계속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 하나님, 나 주의 말씀대로만 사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에 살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되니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뭐야? 날마다 성령을 구하는 게 맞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너에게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나타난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됐습니까? 서로를 일으켜주고 세워주고 함께 해주었잖아요. 살펴주었잖아요. 누구야? 돈이 다가 아니야. 누구야? 저 땅에 저 높은 지혜가 다가 아니야. 누구야? 여러분, 교회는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게 맞고요. 함께 손을 잡아주고 함께 일어나주고 함께 빛의 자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 가운데 있는 그 자리에 들어가셔서 그 빛을 드러내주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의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힘들어요.
어둠에 살, 살, 사는 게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게 살아도 힘들고 빛으로 살아도 힘들고 미쳐 죽죠. 근데 그 둘 중에 선택을 해보신다면 하나님의 빛으로 사는 그 영광의 빛이 얼마나 찬란하고 은혜인지 깨닫는 자는 그 빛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볼 때 그렇게 되어지지 못한 이들이 있다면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진다면 내가 빛의 자녀로 그에게 손 한번 잡아주십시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좀 있길 소망합니다. 옆, 옆에 사람 보세요. 손 한번 잡아주이소. 이 온라인 시대에 살고 우리가 이러한 시대를 살지만 이 따뜻한 체온을 느낄 수 있는 건 내가 서로 함께 모여 힘쓰기를 원할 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그가 안아주고 그의 손길 한 번이 내 마음을 녹여줄 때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진 그 자녀를 통하여 그 손길은 그의 마음을 또한 impartation, 전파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는요, 다른 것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그것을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는 빛의 자녀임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드러내면서 그 빛을 어둠 가운데 사는 이들에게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이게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이 내 안에서 격발되어 나타난 모습입니다. 아멘. 그렇게 삽시다. 그렇게 살아냅시다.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어둠을 폭로합시다. 세상 가운데. 요즘 얼마나 많은 것들이 과학이 발달되어 챗 지피티라는 것도 나오잖아요. 이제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컴퓨터가 인공지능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인간을 이미 넘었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그 시대 속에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의 가진 지식, 지혜, 재물, 업적 무엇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 힘을 갖고 있는 그 소수의 사람들이 이 땅을 지배하겠죠. 우리는 그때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빛의 자녀로 살아낼 때 우리는 반드시 그 어둠을 폭로시키고 그 어둠을 이기는 그 은혜를 반드시 경험할 것입니다. 왜? 성령이 임하시면 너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자리에는 어둠이 완전히 격발되는 그것이, 어둠이 사라지는 그것을 여러분은 반드시 경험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리에서 그 빛의 자녀로 사는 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